안녕하세요, 조카 여러분. 거미삼촌입니다. 최근 아임뚜렛이라는 유튜버가 자신의 틱장애를 과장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타란튤라에게도 뚜렛증후군과 같은 장애가 있다는 걸 아십니까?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팜포 마스카라 아성체입니다. DS라는 질병을 앓고 있습니다. DS는 타란튤라에게 매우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DS, Dyskinetic Syndrome, 이상성 운동증후군으로서 움직임이 이상하다는 소리입니다. 타란튤라의 다리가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뚜렛증후군처럼 몸을 맘대로 제어할 수가 없습니다. 몸이 마음대로 제어되지 않는 게 얼마나 괴로울까요? 뒷다리가 반복적으로 이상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죠. 이 친구도 역시 DS에 걸린 개체입니다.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운 걸 볼 수 있습니다. DS가 타란튤라에게 치명적인 이유는 이렇게 mealworm이 있어도 사냥을 제대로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냥하지 못하는 포식자는 굶어 죽고 말겠지요. 먹이를 발견해도 사냥을 못하니까 밥을 먹을 수가 없고 자랄 수가 없고 안간힘을 써도 몸이 말이 듣지 않습니다. DS가 걸린 타란튤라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먹이를 자주 먹여줘서 빠른 탈피를 유도해야 됩니다. 사냥을 못함으로 이렇게 직접 먹여줘야 됩니다. 그래도 잘 받아먹네요. 이 친구도 직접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사냥은 못하지만 잘 받아먹습니다. 오늘은 타란튤라의 질병 DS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픈 두 마리를 잘 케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회복했으면 좋겠네요. 조카 여러분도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